야, 한예슬.
왜 불러?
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? 피카츄!
오야지. 꼭 가야 할 영원 제한. 이 영원 하나 제한 하나 뽑아가지고 서로 하나씩 가면 됩니다. 자, 영원부터 갑니다. 카벤 영원, 그리고 제한으로 갑니다. 레드필드 제한. 카벤하고 레필. 나머지는 자유롭게 가시면 됩니다. 아씨, 뭐가지? 초판하면 아니라 어쩔 수 없다. 건너뛴다. 솔직히 초판하면 4보였는데 4보로 뭐 딱히. 나 우리 팀을 믿고 난 이거 간다.
Time is the Blood Elves await.
<laughs> 부루크 됐어요? 아니야, 내가 볼 때 잘 선택한 거야. 부룩으로 선택한 게 잘한 걸 거야. 제가 이왕 부룩 찍은 김에 그냥 레필 쪽으로 바라볼게요. 그냥 님 킬러 찍어도 될 듯. 괜히 로우 전설로 가잖아요? 예, 그럼 바로 그냥 님 로우 희귀 3개 나오니까 그냥 킬러 찍으셈. 어? 머선? 아이스버그 좋습니다. 저는 지금부터 그럼 스토리를 단 한 개도 안 올리겠습니다. 아이스버그면 또 이제 스토리 올렸다 봐도 되죠, 1인분. 예, 이 스토리 딜링 괜찮게 나오고 또 목재 2개마다 해적선을 소환할 수 있는데 총 2번까지 가능합니다. 고도 하나 누르면 왠지 모르게 초파익이 나올 것 같지 않음? 지금 나만 그렇게 느껴지나? 인생의 고도! 어? 야, 레필이네! 이번에 고도하면 서드 나올 것 같지 않음? 느낌이 그런데? 인생의 고도! 오! 별 필요 없고요. 라고 할 때 고도 한 번 더? 인생의 고도! 오! 여기서 설마? 액트의 상디? 아, 진짜 액트 진짜 너무 맛없어. 인생의 고도! 안 돼! 이 반등 시점이 반등 시점. 인생의 고도! 안 돼! 폭락 시점이었어. 망했어. 난 이제 클렀어. 라고 할 때 고도? 인생의 고도! 에이, 조졌다, 조졌다. 인생의 고도! 마기단. 이 토큰이 2개이기 때문에 이거는 고도를 더 누르겠습니다. 인생의 고도! 아, 희귀함 좀 주지. 에? 페루까지 나와? 아! 아, 미친! 인생의 고도! 아, 진짜 인생의 고도! 아, 제발, 진짜 제발! 휴.
아카이누는 일단 reroll 돌려야 될 것 같아. 아카이누는 웬만하면 돌아가야 된다. 어? 가자!
Nope.
아 진짜 이런다니까? 아니 왜 아카이누하고 반더는 항상 안 돌아가냐고. 참 깝깝하네 진짜. 이씨. 랩트도 그냥 reroll 돌려야겠다. 이거 뭐 내 꼬마무시 갈 거 아니면 쓸 일 없으니까. 일단 reroll 돌리는 게 맞아. 그래, 잘 나왔다. 얼씨구, 너 방해하러 온 거야? 터졌어, 등신아. <laughs> 자, 레드필드는 이제 뭐 순간이동, 이렇게 순간이동하는 순간이동 스킬이 있고, 이제 매 공격 시마다 단일 적에게 전체 체력 1.5% 마법 데미지 넣어주는 끝딜 효과가 있죠. 그리고 이제 약간의 라인딜랑 범위 끝딜, 예, 범위 끝딜도 있고, 자기 공속 40% 증가까지 있어서 라인딜은 굉장히 괜찮게 나옵니다. 신세에 가서도. 보잡도 뭐 훌륭하게 되고. 방맥은 이제 마뎀 보조들에다가 이 마나 스킬이 터졌을 때 마법 방어력을 감소시키는 마뎀 보조 딜러죠.
覚悟なき者の声など世の雑音でしかない。戦士の命は見せ物じゃない。
오야지. 아무리 봐도 아오초 가는 게 나아 보이는데 이감까지 다 생각했어. 아오초에 쿠폭이면은 스턴 해결되고 이감도 다 해결되는데. 아홉 시지 좋아. 얘는 범위 스턴했다 이감 30%. 야, 아카이누 들어가. 너 꼴보기 싫어. 나 그냥 아오초 갈래.
そこ、どいてくれるか。そいつさ、俺の友達なんだ。
아오초는 이제 라인딜이 어느 정도 나오면서 이 범위 스턴, 그리고 이감이 70%인데 이가 저 특성 포인트 강화를 하면은 이감이 80%로 늘어납니다. 그러면서 공중 이동이 가능하거든요. 라인딜은 그렇게 센 편은 아닙니다. 그냥 적당하게 나오는 정도. 예. 페루 차라리 우리 팀 줘야지.
男なら俺と一緒に夢を見ねえか。
아니 미친 18 풀고리에다가 카벤디시에다가 보호기용호나? 그걸 뭔데 주로 이기지? 일단 뭐 중간점검 들어가자면은 이 파랑은 카벤디쉬의 로저는 지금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. 보라는 레필의 루치초 지금 나오고 있는 중이고, 여기는 이제 노랑은 버영의 카벤. 이 상디전설은 단일로 쓸 수 있습니다. 단일 캐릭이에요.
俺の財宝か。欲しけりゃくれてやる。探せ。この世のすべてをそこに置いてきた。
사가세이. 구마전설은 이제 순간이동이 가능한 범위스턴인데 이 장점이 이렇게 끌어당기는 스킬이 달려있죠. 네, 쿨타임은 60초입니다.
悪はこの世に栄えない。
아! 아! 와, 씨, 그냥 힌트 쓰자. 차, 이거는 뭐 장난감 하나 보고 가긴 너무 좀 그렇다.
We will find
자, 상전 단일 2개 현재. 유마도 상전과 마찬가지로 단일 캐릭입니다. 아, 나름 짰다. 이 정도면은 푸짐하게 짰다. 가지가지 한다. 가지가지 18. 아니 잠깐만, 저까지 세면 안 됐는데. 아니, 아우 땡겨졌다 씨. 그래요. 예. 좋네. 졌어. <laughs> 역시 로나톰. <laughs> 기대를 저버리지 않구만. <laughs>
나니모세루나 키자루.